Unique Moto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명작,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진화를 보여주는 상징이자 럭셔리와 스포티함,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델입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으로 자신감을 뽐냅니다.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넓고 낮게 자리 잡아 더욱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새로운 쿼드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후드 끝까지 뻗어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유려한 공기역학적 라인이 차량의 측면을 따라 흐르며 근육질의 리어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엔진 성능 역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십오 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상위 퍼포먼스 버전에는 삼 점 오 리터 트윈터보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되어 무려 사백이십 마력을 자랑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나 즉각적이고 짜릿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정교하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코너링에서도 완벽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가 왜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이라 불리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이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알루미늄, 천연 우드 트림이 어우러져 정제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중앙에는 십사 점 오 인치 커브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customize 가능한 ambient light, 그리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한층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은 첨단 기술에서도 눈에 띕니다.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반자율 주행 기능 등을 포함합니다. 또한 얼굴 인식으로 문을 여는 기능과 에이아이 기반 음성 어시스턴트가 장착되어 있어 운전자는 간단한 명령으로 차량 설정, 내비게이션, 음악 재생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와 실용성의 완벽한 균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스포티한 주행 성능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은 매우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여행 모두에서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실내 공간 또한 여유로워 가족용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브랜드의 비전과 기술력이 집약된 작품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럭셔리 스포츠 세단입니다.
제네시스는 이제 유럽의 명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진정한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새로운 자동차 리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 과연 비엠더블유나 아우디의 강력한 경쟁자가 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기까지 Unique Motor였습니다. 미래의 주행, 그 중심에 있는 자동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